지난주 예상대로 레이븐코인은 약세 흐름과 큰 변동성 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성급한 매수보다 관망과 위험 관리에 집중하는 게 안전한 시점입니다. 현재 레이븐코인은 십삼 원 부근에서 움직이며 몇 주째 이어진 강한 하락 압력을 버티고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면 십구 원 고점을 찍은 이후 계속 낮아지는 고점과 함께 내리막 추세선이 뚜렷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가격이 머무는 십삼 원 지지 구간은 그동안 여러 번 반등을 만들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의미가 큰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더 흥미로운 이유는 가격이 눌리고 있음에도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여전히 높게 유지되며 큰 손들의 움직임이 보인다는 점이에요. 리테일 투자자들이 공포에 흔들리며 낮은 가격의 물량을 내놓는 동안 고래들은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는 흐름입니다. 글로벌 시장 분위기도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구만 삼천 달러까지 밀리고 공포지수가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저치를 찍으면서 전체 시장이 극심한 불안에 빠져 있어요. 하지만 이런 흐름은 항상 가장 강한 반등을 준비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저도 지난주 레이븐코인이 십삼 원 부근까지 내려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정확히 그 자리를 찍은 거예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패턴과 흐름을 제대로 읽으면 보이는 자리입니다. 레이븐코인의 현재 지지선은 잠재적인 반전 구간으로서 의미가 큽니다. 하락 흐름이 이어졌다고 해서 무조건 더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지점이 가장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만약 흐름이 바뀌고 가격이 다시 십팔 원에서 십구 원 구간을 향한다면 지금 자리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여지가 열리는 셈입니다. 그리고 레이븐코인의 거래 규모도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관심이 끊긴 구간은 아니에요. 하지만 주목해야 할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고래들은 항상 극심한 공포 속에서 움직입니다. 모두가 팔고 싶어하는 자리에서 그들은 차분히 물량을 모으는 거예요. 반대로 리테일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고 나서야 따라 붙고 결국 고점에 떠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레이븐코인은 기술적으로도 과매도 상태에 가깝고 심리적으로도 관심이 줄어든 구간이라 오히려 반전 가능성이 커지는 자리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하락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예요. 전문 트레이더와 초보자의 차이는 바로 이런 자리에서 갈립니다. 지금 같은 자리에서 흐름을 읽고 리스크를 통제하면서 준비하는 사람만이 다음 사이클에서 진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레이븐코인은 지금 그런 준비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유월 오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육 일 뒤에 정확히 유월 십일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칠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엠에이씨디는 강세 divergence, 알에스아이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십칠 점 칠공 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십구 점 사십칠 원, 두 번째 목표가 이십일 점 이십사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열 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